술탄과 칼리프 이십칠 화. 베란다 벽을 쾅. 우지직. 옆집 안. 술탄. 멍. 야. 저기 있네. 그런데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아니. 작가님. 정신 차리세요. 밤을 철썩. 철썩. 멍멍멍. 야옹. 어라. 꿈인가? 왜 옆집 총각이 내 눈앞에 있지? 허어 참. 이봐요. 작가님. 정신 차리세요. 저 맞거든요. 그리고 꿈도 아니고. 어맛. 깜짝이야. 후다닥. 벌떡. 아니. 여긴 웬일이세요? 그건 제가 할 말이거든요. 작가님. 기절해 있었는데요. 야. 얘들아. 드디어 우리 집에 놀러 왔구나. 저기요. 작가님. 애들이 작가님 쓰러져 있다고 저에게 알려줘서 벽 부수고 들어왔는데요. 야. 그래요. 애들이 데려왔다고요. 저기 그동안 애들이 한 번도 우리 집에 오질 않아서 걱정하던 참이었는데 어디 여행이라도 다녀오신 건가요? 그럴 리가요. 퇴원하고 열심히 회복 중인데 어딜 가겠어요. 이 더위에 다시 병나라고요. 그럼 너희들 왜 안 왔어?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걱정하고 속상했단 말이야. 안 와서. 야옹. 멍. 역시 작가가 우릴 기다리다 지쳐서 상심해서 기절했나 보군. 오늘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정말이지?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도 큰 병이 난 것 같진 않네요. 병원까지 갈 필요는 없겠어요. 그냥 굶고 안 자고 그런 정도인 것 같아. 음. 저기, 옆집 총각. 나는 이제 괜찮으니까 가도 괜찮아요. 저기 애들은 좀 두고 가실래요? 요 며칠 못 봐서. 같이 있고 싶은데, 해지기 전에 보내드릴게요. 저기요. 작가님. 나도 오랜만에 봤는데, 나는 그냥 가고 애들만 두라고요. 네. 보아하니 통 안 먹고 안 자고 그런 것 같은데, 밥 먹었어요. 나 배고픈데. 저기요. 밥은. 나도 회복 중이라 잘 먹어야 하는데, 계속 도시락으로 때우고 있어서 영양실조인 것 같아서요.
밥다운 밥 좀 먹고 싶어요. 저기, 우리 집이 식당도 아니고 원하시는 메뉴를 찾아 식당에 가서 드시죠. 내가 요즘 요리를 안 해서 별로 차릴 것이 없어요. 애들 사료는 많지만 장도 못 받고. 그럴 수가. 작가님 집에 먹을 게 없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대체 그동안 며칠이나 굶은 거예요. 이 양반아. 그럴게요. 오늘이 며칠이죠? 한 사흘. 애들 안 오는 날부터 지금까지? 큰일 낼 사람이네. 이러다 굶어 죽어도 아무도 모르겠어. 애들 아니었으면 옆집에서 시체로 썩어도 아무도 모르고 지나갔을 거 아니에요. 그런가요? 나도 내가 언제 기절했는지 잘 몰라서. 술탄. 칼리프. 너희들 정말 잘했어. 너희가 작가님을 살렸어. 정말 초상칠 뻔했잖아. 왜 진즉 여기 와 보지 않았니? 사흘 동안 안 가보고 뭐 했니? 야옹. 멍. 칼리프. 지금 우리 집사가 우리 보고 왜 진즉 작가님께 가지 않았냐고 하는 거지? 그러네요. 가도 되는 거였나요? 자기 눈치 보느라 못 가고 있었는데 작가님은 우리 기다리다 상심해서 굶어 죽을 뻔했고 그냥 눈치 보지 말고 오자. 괜히 쓸데없는 걱정했네. 그래도 정말 큰일 나기 전에 작가님을 발견해서 다행이네요. 휴. 작가님. 지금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다고 하니까 나가서 외식이라도 하죠. 제가 살게요. 제가 신세 진 것도 있고. 저기. 신세랄 것도 없고요. 애들은 내가 좋아서 돌본 것뿐이고. 애들이 옆집 총각을 살린 거고 나는 일일구에 신고한 것뿐이고 물론 속옷과 물품 가져다 준 것도 있지만 그건 간호사가 하라고 해서 한 거고. 그러니 부담 가지실 필요 없어요. 신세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야말로 오늘 깨워줘서 감사해요. 그대로 있었으면 정말 어찌 될 수도 있었는데. 소름 끼치네요. 그거야말로 애들이 구한 거고 나는 그냥 작가님 깨운 것밖에 안 했는데요. 애들이 작가님을 살렸죠. 정말 장하다. 얘들아. 너희들을 키운 보람이 있다. 고마워. 날 구해줘서. 그리고 너희들이 옆집 총각도 나도 살렸구나. 이런 기특할 데가. 그래. 너희들이 우리 둘 다 살렸어. 정말 고맙다.
그렇지만 나도 작가님도 지금 너무 허기져서 다시 쓰러질지도 모르겠어. 우선 나가서 밥 먹고 올 테니까 너희들은 집 보고 있어. 여기 있든지 우리 집에 있든지. 저기 나가자고요. 나 제대로 씻지도 못했는데 이 꼴로. 저기요. 아무도 작가님인 줄 모르거든요. 작가님 얼굴 아는 사람 누가 있나요? 가족 외에는 출판사 사장, 편집장 정도. 하긴 그렇긴 한데 그래도 잠깐만, 오 분만요. 옷이라도 갈아입고 세수는 해야죠. 머리도 좀 빗고. 그럼 제대로 씻고 삼십 분 후에 대문 앞에서 봐요. 나도 지갑 챙기고 옷 갈아입고 나올게요. 우리 집. 칼리프. 지금 우리 집사랑 작가님 데이트하는 것 같지 않니? 우하하. 첫 데이트네요. 우리 집사가 저렇게 저돌적인 사람이었나? 갑자기 데이트 신청이라니 깜짝 놀랐어. 숙맥인 줄 알았는데. 그럴게요. 해가 서쪽에서 뜨겠어요. 그런데, 형님. 작가님이 기운이 없어서 가다가 쓰러지면 어쩌죠? 걱정 마. 혼자 있는 게 아니잖아. 쓰러지면 집사가 업고 가든 안고 가든 알아서 하겠지? 그렇군요. 역시 형님은 모르는 게 없으셔. 존경합니다. 형님. 구복. 흠. 내가 좀 훌륭하긴 하지? 에헴. 형님, 오늘 첫 데이트 잘 돼야 할 텐데요. 그러게. 집사가 쓸데없는 소리는 하지 말아야 할 텐데. 저 녀석도 데이트해 본 적 없지? 아마. 그런가요? 저 녀석도 여자친구 사귄 적 없어. 적어도 내가 산 오 년 동안은 한 번도 없었어. 둘 다 숙맥이네요. 아밀이 걱정이에요. 아파트 밖. 작가님, 날도 더운데 택시 타고 갈까요? 어디 먼데 가게요? 우리 동네도 식당 많은데, 물론 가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좋은 데서 먹자고요. 남산 레스토랑은 어때요? 이런. 내가 오늘은 너무 기운이 없어서 도저히 운전 못 하겠어요. 하긴 거의 운전한 지도 가물가물하긴 하네. 이런 날 운전하면 사고 나겠죠. 택시 타요. 남산, 멀지도 않아요. 택시? 남산 레스토랑. 여기 와 본 적 있어요. 작가님. 나는 가본 곳이 거의 없어요. 학교 식당 외에는 집에서만 먹었어요. 특별히 나갈 일이 있으면 도시락 싸서 다니고. 학교 다닐 때도 거의 도시락 싸서 다녔는데. 정말 대단해요. 요즘 누가 도시락 싸서 다니나요? 그것도 학생이?
요리를 좋아하시나? 딱히 취미도 없고 달리 잘하는 게 없으니까, 게다가 먹는 것을 제일 좋아하니까 집에서 음식 만드는 게 일상이죠 뭐. 그런 양반이 사흘을 굶었다고요. 왜요? 애들이 보고 싶어서. 그렇죠 뭐. 나도 그랬는데 몇 달 동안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그랬더니 대상포진에 걸리더군요. 임파선염까지 쌍으로. 옆집 총각은 왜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잤는데요? 누가 보고 싶어서요. 누구요? 그런 사람 있어요. 아, 그러셨구나. 전에 말한 여자친구 될 뻔했다던 여자인가 보네. 아직도 잘 안 됐나? 주문하시겠습니까? 네. 오늘의 추천 메뉴가 뭔가요? 네. 요즘은 이 요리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그걸로 이 인분 주세요. 네. 더 필요하신 건 없으신가요? 후식은 무엇으로 하시겠어요? 작가님. 아이스크림이요. 아이스크림 둘 주세요. 말 한마디도 없이 식사 마치고. 저기요. 오늘 잘 먹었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내가 요리 안 해도 맛있는 걸 먹을 수 있군요. 참 편리한 세상이네. 지극히 당연한 말씀을. 작가님. 돈만 있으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걸 매일 먹을 수 있어요. 작가님은 충분히 그럴 수 있지 않나요? 그런가요? 하긴 차가 있어도 주차장에서 먼지만 뒤집어 쓰고 있는데 사실 나 같은 사람에겐 차도 필요 없는데 말이죠. 그 외제차 딜러가 죽자고 달려드는 바람에 얼떨결에 샀지 뭐예요. 정말 필요 없는데 부모님 드릴까 싶어요. 부모님은 아직 운전하시니까? 아니요. 작가님. 필요할 때가 있을 거예요. 나도 운전은 못하지만. 아, 이참에 방학 동안 운전이나 배울까요? 요즘 세상에 운전 못하는 사람이 있는 줄 몰랐어요. 나 같은 집거형 인간도 운전은 하는데, 예전 장 볼 때만 탔었는데, 요즘은 인터넷으로 주문하니까 장 보러 나갈 일도 없어서 그냥 차가 주차장에 처박혀 있어요. 그래요. 운전은 필수로 해야 할 것 같아요. 급한 일이 있으면 탈 일이 있을 거예요. 학교 개강하기 전에 따요. 그럴게요. 작가님. 면허 따면 같이 소풍이라도 가시죠. 애들 데리고. 정말요. 어머, 재미있겠다. 나도 어릴 적 학창 시절에 소풍 간 이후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아참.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저 사람, 좋아하는 여자 있어. 정신 차려.
변혜신. 왜 그러시죠? 아니요. 아무것도. 네. 소풍. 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우리 집. 제법 오래 걸리네. 둘이 잘 되어가나 보지? 그럴게요. 밥을 이리 오래 먹진 않을 텐데. 어디 시원한 데서 수다 떨고 있나? 보통 밥 먹은 후는 어디 갈까요? 내가 현대인으로 살아본 적이 없어서 말이지. 요즘은 어디서 데이트하니? 형님이 모르시는 걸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나는 데이트란 걸 해본 적도 없는데. 난 뭐 해봤냐? 그냥 마음에 드는 여자 짓기만 하면 알아서 다 수발 들어줬는데. 하네. 어련하시겠어요. 전 소개받은 고구려 출신 아내 외에는 여자가 있어 본 적이 없어서요. 그래도 참으로 오랜만에 같이 있는 거 아냐? 서로 어색하지 않아야 할 텐데. 레스토랑 안. 작가님. 요즘 글은 잘 쓰고 계세요. 음. 저기 진도가 막 나가는 편은 아니에요. 요 며칠은 특히 한 줄도 쓰지 못했고. 하긴 굶어서 쓰러졌는데 쓸 수가 없었겠네요. 장르는 뭐죠? 다음에 책 나오면 그때 보세요. 다른 독자들처럼. 이번엔 장르 공개를 안 하셨나 보죠. 네. 함구하고 있어요. 몹시 궁금하네. 후식도 다 먹었는데 이제 그만 나가죠. 아, 벌써요. 날도 더운데 좀 더 있다가 해라도 좀 기울면 나가죠. 너무 오래 있으면 눈치 보이지 않나요? 그럼 뭐라도 하나 더 주문하면 되죠. 뭘 그런 걱정을 하고 그래요. 이런 곳에 이렇게 오래 있어 본 적이 없는데. 혹시 애들 걱정이라면 안 해도 돼요. 그 녀석들은 혼자도 아니고 본래 내가 아침 일찍 나가서 밤늦게 들어와도 알아서 잘 먹고 잘 놀고 집 잘 보고 있으니까. 저기요. 얘들은 옆집 총각이 학교 가자마자 우리 집에 와서 종일 놀다가 밤에 돌아갔거든요. 이제야 하는 말이지만 최근 총각이 퇴원하고는 한 번도 우리 집에 안 온 거고. 아니 못 온 건가? 그래서 내가 상심한 거고. 하하. 그랬군요. 이 녀석들이 내가 집에 있으니까 눈치 보여서 작가님 집에 가질 못했던 거군요. 혹시 설마 내가 애들은 못 가게 막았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죠? 음. 실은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래서 속상했고. 하야. 아무리 그래도 내가 그런 쪼잔한 놈이라고 생각했다니 좀 섭섭한데요. 작가님. 나 그런 놈은 아니에요. 그런 거라면 다행이고요. 난 또 벽을 막아야 하나 생각했네. 벽이 뚫려 있어서 작가님도 나도 살아난 것 아닌가요? 절대 막으면 안 되죠. 애들은 생명의 은인이고. 그랬죠. 고마운 애들이죠. 작가님, 애들 이야기 말고 다른 이야기도 좀 해봐요. 뭐려. 별로 할 말 없는데. 글도 잘 못 쓰고 있고, 그다지? 그럼 내 이야기를 하죠 후. 뭐부터 해야 하지? 혹시 여자 이야기라면 사절할래요. 난 적당한 상담자가 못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젊은 여자애들 성향도 잘 모르고 세대 차이 나서 별 도움도 안 될 것 같네요. 아니, 내가 무슨 말을 할 줄 알고 철벽을 치시는 거죠. 보고 싶은 분과 잘 안 되어서 의논하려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잘 안 되네요. 생각보다 까다롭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어떻게 대해야 할지도 전혀 모르겠어요. 말 붙이기도 어렵고. 기다리기만 하지 말고 먼저 연락을 하세요. 네. 그래도 전에 전화 먼저 했다면서요. 아. 네. 연락하길 잘했다고 하지 않았나요? 네. 단순한 대화 상대자였다고 실망하지만 말고 마음이 확실하면 다시 시도해봐야죠. 저기요. 작가님. 아. 그렇군. 민키 엄마를 말하는 것이구나. 작가님은 다시 연락하라고 하시는 거죠. 지금. 보고 싶어서 사람이 다 죽어가도록 병이 났는데, 그럼 그냥 있어요. 하긴 죽다가 살았죠. 덕분에. 애들이 살린 거고요. 아니요. 정말로 덕분에 죽다가 살았다니까요. 작가님. 난 그냥 백십구에 전화만 했어요. 하여튼. 나는 작가님 덕분에 다 죽었다가 또 겨우 살아났다고요. 이 양반. 대체 몇 번을 이야기해야 알아들을까? 나도 이런 일에는 별 도움이 못 되어서 미안해요. 옆집 총각. 휴. 작가님, 그나저나 내 이름 알아요? 네. 알긴 알죠. 입원 수속도 했는데. 그럼 그 옆집 총각이라는 호칭 좀 어떻게 해봐요. 만약 내가 옆집 아닌 곳에서 살면 어떻게 부르실 거죠? 아. 이사하시게요. 그렇구나. 학교 근처로 이사 가시나요? 하긴 학교가 좀 멀긴 하네. 등하교 시간도 오래 걸리고 차비도 들고. 아니. 이 양반아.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아니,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이 어떻게 국문과 출신 작가이지? 학교 성적은 좋았나요? 전액 장학생의 수석 졸업생인데. 교수님이 대학원 진학하라고 하셨는데 내가 거절했어요. 그때부터 이미 작가로 알려져서 글쓰기에 전념하고 싶어서요. 아, 수석 졸업생이셨구나. 그래서 더 따돌림 당하신 거죠. 네. 맞아요. 그건 또 어떻게 아셨죠? 전에 잘난 사람은 더 따돌림 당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랬구나. 하여튼 졸업하고는 집에서 글만 썼어요. 두문불출하고. 하야. 네, 네. 정말 대단하신 분이셔요. 그나저나 앞으로는 옆집 총각이라고 부르지 않으면 좋겠어요. 그럼 뭐라 부르죠? 정군. 이렇게 부를까요? 아니면 정태식 군. 정태식 군이라. 그렇게밖에 안 되는군요. 너무 길면 불편할 테니 정군이라 하시든가요. 나는 혜신 씨라고 불러야지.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내가 한참 손윗사람인데, 태식 군. 그게 낫네요. 그냥 태식 군이라고 하세요. 나는 혜신 씨라고 할 테니까. 그냥 작가님이 나은데, 나는 내가 싫어요. 서로 이름 부르죠. 왠지 내가 손해보는 느낌인데. 몰라요. 하여튼 나는 그냥 그렇게 부를 거예요. 아, 알겠어요. 이제 나가죠. 해도 많이 기울었네요. 애들도 기다리겠어요. 네네. 어련하시겠어요. 가요.